네, 먼저 예, 두 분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느 분부터 하실까요? 훈타민님부터 하실까요?
아, 예.
예, 말씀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티브 포스에서 가장 인기 있고 유명하고 사랑스러운 분들을 좋아하는 아주 평범한 훈타민의 훈입니다.
네, <laughs> 예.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제 채널에서 뭐 여행이라든지 또 뭐 리뷰, 체험, 그리고 토크 다양한 컨텐츠들을 다루고 있고요. 또 이제 음식이라든지 이제 외국과의 좀 문화 교류 측면에서 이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또 크리에이티브 포스에서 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게 됐고 오늘 또 이런 좋은 토크 자리에 오게 돼서 너무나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예, 훈타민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올라 데스데
예, hola, muy buenas tardes a todos. Bienvenidos.
오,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예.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예. 예.
깜짝 놀랐어요.
예. 아, 다름이 아니라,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저는 지금 올라 데스데 코리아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 거기서 스페인어로 한국 문화와 한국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다빗이라고 불러드리면 된다고. 예.
예, 제 이름은 다빗입니다. 데이빗,
아,
나비.
다빗이라고 불러주시면 되고요. 예.
알겠습니다.